여기서 보면 x가 이렇게 돼 있고 y가 이렇게 돼 있지?
네.
그러면은 이제 내가 함수라고 생각을 하면 1, 2, 3, 4, 5, 6 이렇게 되어 있는 x 정의역과, 그지? Y 정의역이 1, 2, 3, 4, 5, 6, 7, 8이잖아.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1은 반드시 3으로 대응이 되지? 4는 반드시 5로 대응이 된단 말이야. 그지?
맞아요.
근데 1, 2, 3 함수값을 1, 2, 3 갖고 있는 애들은 여기 있는 애들 중에 하나잖아.
네.
근데 1이 제일 작어. 그 다음에 2 크고 3 커. 그럼 생각을 해봐.
네.
1이 제일 작아.
네.
2 크고 3 커. 그러면은 2하고 3은 어떤 애들을 대응할 수 없니?
1, 2, 3은 안 돼요.
1, 2, 3은 안 돼. 그러면 4, 5, 6, 7, 8에서는
5가 안 돼요.
5가 왜 안 돼?
아, 되구나. 돼요.
4, 5, 6, 7, 8에서는 다 되죠.
네.
그러니까는 4, 5, 6, 7, 8 중에 두 개를 선택을 하면 되니까 5C인 거야, 일단. 뭔 말인지 알겠어? 무조건 5C인 거야.
근데 예를 들어서 4, 5로 간다 치면 2가 4로 가고 3이 5로 가는 경우가 있고 2가 5로 가고 3이 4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 왜 C 써요?
어, 음, 음.
순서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지금 AC가, 그러니까 F2가 F3보다 무조건 작잖아.
아,
그러니까 선택을 하고 나면 그 순서는 이제 무시해도 되는 거죠.
돼요.
이해됐어? 그래서 선택만 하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4, 5, 6을 대응하는 걸 보면 4가 무조건 5로 대응이 됐잖아.
네.
그러니까 5하고 6은 6, 7, 8 중에 대응이 되나 안 되나?
대응 안 돼요.
대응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니까.
네.
그러면 어디로 대응이 돼야 돼? 1, 2, 3, 4 중에 하나로 대응이 돼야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는 이게 4개죠?
네.
4개 중에 몇 개를 선택하기만 하면 돼?
두 개.
2개를 선택하기만 하면 된다 그 말이야. 그러면 10 곱하기 6에서 60이 되는 거죠.
돼요.
알겠어?
네.
자, 그런 생각을 하면 돼요.
네.
그 다음에 890번을 보세요. 890번도 비슷하게 가면 돼. 자, 여기서 핵심이 뭐야? 요 얘기야, 요 얘기. 요 얘기가 무슨 뜻이지? 이게 무슨 뜻이야?
X2가 그러니까 큰 거의 함수값이 작아요.
어, 그 말이 무슨 말이야? 무슨 함수야, 얘가?
어, 뭐예요? 아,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자, 그래서 1, 2, 3, 4를 대응을 시켜가지고, 그지?
네.
1, 어디에다 대응을 시키냐면, 여기다 대응을 시키잖아요. 1, 2, 3, 4, 5, 6, 7에 대응을 시킬 거야. 1, 2, 3, 4를.
네.
근데 1은 무조건 5보다 큰 데에다 대응, 5보다 5 이상의 수에 대응이 될 거란 말이야.
네.
그러면 1이 대응할 수 있는 게 5이거나 6이거나 7에 대응이 될 거고요.
네.
그러면은 2, 3, 4 같은 경우는 1보다는 다 어떻게 돼야 되죠?
커야 작아야 돼요.
작은 수에 대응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만약에 5를 선택했다고 생각하면 4, 3, 2, 1 중에 3개 선택해서 대응시키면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4C3인 거지 그냥. 또는 6에다 대응하면 5C3인 거죠. 7에 대응시켰다고 하면은 6C3인 거죠.
63.
그래 안 그래? 그럼 이제 얼마죠?
맞아요.
4개, 10개, 15개인가 얘가? 얘 얼마냐? 20개인가?
4, 5,
6, 5, 6, 5, 4, 3, 2, 1이죠?
20, 20. 네.
20인 거죠. 그래서 34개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돼요.
자, 그 다음에 891이에요. 자, 1대1 대응이래. A, B에 대하여 A가 B로 대응, 1대1 대응한다 이랬어. 그지?
네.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봐. 1, 2, 3, 4, 5, 6에 있는 애들 중에 A, B가 있는데, 어?
네.
근데 두 개를 합집합하면 전체 집합 되는데 교집합하면 공집합이 된대. 그럼 얘는 서로소라는 얘기지 일단은.
네. 네.
하지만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니까 얘네들을 정확하게, 근데 1대1 대응이니까 정확하게 어떻게 대응시켜야 되는 거야?
세 개, 세 개.
3개씩 가져가는 거지? 그러면 1, 2, 3 가져가면 얘가 4, 5, 6 가져가는 거다 그 말이야.
네. 네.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러면은 함수의 개수는 뭐란 얘기야? 일단 얘네들이 구성이 되면 3팩이죠.
네.
1대1 대응이니까. 근데 구성되는 개수만 찾으면 되잖아. 그러면 뭐야? 6C 3 선택을 하면 나머지는 자동 결정이죠?
아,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내가 A를 갖다가 1, 2, 3 선택하면 여기 4, 5, 6이 되듯이 여기 4, 5, 6이 선택하면 1, 2, 3이 되는 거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요. 어? 근데 이거는 분명 A하고 B의 순서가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6C 3인 거야 그냥. 근데 아까 이게 6, 20이었고 얘가 6이었죠? 그래서 120개가 되는 거야.
돼요.
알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토너먼트 갈게. 대진표 작성하는 거야.
네.
그러면 892번. 7명이죠? 7명이야. 자, 요렇게 나눠.
요렇게 반으로 나눠. 그러니까 반이라는 게 의미가 뭐냐면 이게 조를 이렇게 두 개로 나눠라 이 말이야. 너희들 그 뭐지? 축구 같은 거 보면 어?
네.
전체를 봤을 때 A조, B조 뭐 이런 거 있잖아.
있어요.
근데 이제 이 A조, B조도 아닌 것 같던데 뭘 이렇게 나누죠? 전체를 이렇게 완전히 양갈래로 나눈 다음에 거기에서 또 그지?
네.
그리고 나누는 거 맞지?
그럴걸요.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예를 들면 막 32개국이 막 출전을 했다 그러면은 이 32개국을 16개, 16개 한 다음에 이 팀에서 먼저 뽑아가고 선발하고 여기서 뽑아서 선발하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야? 뭐 그런 식으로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잘 모르겠어.
마,
어쨌든 얘는 이렇게 나누는 거야, 이렇게. 어? 그래, 안 그래?
네.
이렇게 나눠. 정확하게. 대진표야.
네.
그럼 여기에서 시합하고 여기에서 시합하고 여기서 시합하고 얘는 이제 부전승으로 올라가고.
맞아요.
그렇게 된다는 거죠? 뭐 그런 거야.
네.
그러면 이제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게 중요하잖아. 그지? 그럼 1, 7C3, 4C4인 거야. 그죠?
네.
이해됐어, 안 됐어?
돼요.
그런데 이제 요 부분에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는 이제 3C2인 거죠.
이게요?
여기서 세 명이 여기 이제 이쪽 그룹에 와 있잖아. 이쪽 조에.
네.
그럼 이제 3C2가 되는 거고 여기가 4명이 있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4C2, 2C인데 어?
네.
여기는 이쪽 순서, 이쪽 순서가 이제 구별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2분의 1로 해주는 거야. 그럼 이제 다 끝난 거죠. 그래서 이거 조 나눔이죠. 조. 이해 안 돼?
음. 아, 돼요, 돼요, 돼요.
다시 한번 이렇게 쭉 나눠봐. 그럼 6C3, 3C3이죠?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이게 대칭이 돼버리니까 구별이 안 되잖아.
네.
그러니까 2분의 1로 나누는 거야. 근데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3C2가 되면 끝. 그죠?
네.
3C2 곱하기 1C1이야, 원래는. 여기도 3C2 곱하기 1C1이죠?
네.
여기는 순서가 분명히 존재하잖아. 하나, 둘, 둘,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뭐 얘기할 게 없는 거죠. 알겠어?
네.
그럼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6개의 반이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반이 한 번만 이기면 결승에 진출하도록 한대. 어? 결승에 진출하려면 여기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
네.
그래, 안 그래?
맞아요.
그럼 희종이네 반은 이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몇 팀이 남아있어?
다섯 팀.
5팀이 남아있죠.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5팀 중에 4팀이, 그지?
네.
4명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구성하면 되겠죠?
네.
어떻게 돼?
4C
4C, 2C, 그 다음에 2분의 1.
2분의 1.
그래서 5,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돼? 6, 2, 1 해서 15가지가 되는 거야.
6
알겠어요?
돼요.
오케이?
네.